50억, 60억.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세계 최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명품으로 유명한 밀라노에서도 하이엔드의 끝판왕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이 아니고 황동배색을 쓴다고? 야, 한치의 오차가 없이 곡선 처리 보세요. 여러분 정말 유일하게 보시는 거예요. 조수빈 TV니까. 차오, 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저는요 지금 밀라노에서도 가장 비싼 명품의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밀라노가 명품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세계 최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명품으로 유명한 밀라노에서도 하이엔드의 끝판왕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는데 구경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아, 저기다. 루도비카 마스케로니. 와, 진짜 야, 고급스러움이 철철철철. 여기는요, 포시즌스 호텔 바로 앞에 있는 마스케로니 쇼룸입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고급스러운 옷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굉장히 고가의 옷들인데요. 자, 잠깐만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아주 세계적인 대부호가 포시즌스 호텔에 묵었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옷을 사러 왔어요. 바로 앞이거든요. 옷이 고급스러워서 사러 왔더니 가구가 너무 멋있는 거야. 곡선 처리 보세요. 딱 와서 회장님이 얘기합니다. 아, 나 너네 옷도 좋은데 너네 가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집에서도 그렇게 해줄 수 있니? 우리 집에 주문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얼마 정도 들 것 같아요? 이 쇼룸을 우리 집에 구현하면 얼마 정도 들까? 드레스룸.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400만에서 500만 유로. 50억, 60억. 최소 시작이 10억 원. 이 마스케로니가요, 굉장히 지금 3대째 이어져 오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좋은 옷은 좋은 곳에 보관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옷을 팔 때나 자신들의 아이템을 팔 때부터 이렇게 좋은 가구를 만드는 노하우가 집약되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하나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렇게 옷이 닿는 모든 곳이 가죽 같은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마스케로니가 한국인들에게는 조금 생소하지만 로로피아나 같은 브랜드들이 이제 하이엔드로 유명하잖아요. 캐시미어 같은 것이 동급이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발달한, 그래서 정말 소수의 부호들이 즐기는 의류 브랜드인데요. 거기서 가구를 너무 만드니까 우리 집에 해줄 수 있니? 하다 보니까 400만, 500만 유로. 제가 지금까지 발굴한 거로는 가장 최고. 너무 감사하게도 그리고 저희가 섭외를 했을 때 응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좀 부호가 되는 꿈을 꾸면서 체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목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와, 이 드레스룸이 진짜 엄청난데요? 와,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그거예요. 여기가 마스케로니가 기본으로 주문해도 10억 원부터 출발을 하거든요. 아, 근데 나랑 상관없잖아. 뭐 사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조금 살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어야지 흥미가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저도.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 고객들이 세계적인 부호잖아요. 그리고 그 부호들이 선택을 한 거잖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부자분들은 보면은 이렇게 작은 거 디테일 하나하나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스케로니가 과연 어떤 점 때문에 그분들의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 야, 진짜 할 말을 잃게 만드는데 옷이 닿는 곳은 다 지금 보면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죠.
뭐가요?
근데 옷도 너무 좋다. 이 손잡이도 있잖아요. 하나하나 성의 없는 곳이 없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살려면 가방 하나를 살려고 해도 이런 꼬임이 들어가 있는 거는 가격이 확 뛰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이 옆에가 황동배색이라고 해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건데요. 이 보이지 않는 곳에 이런 스테인리스 스틸이 아니고 황동배색을 쓴다고? 여기에? 루도비카 마스케로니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가구를 주문해요. 그러면 커스터마이징 되는데 이 경첩에 일일이 이름을 새겨줍니다. 만약에 조수빈이 이거를 구매한다. 그러면 이 경첩 하나하나에 수공으로 이름을 새겨줘요. 그리고 이 경첩이 가장 작은 경첩도 얼마일 것 같아요? 아주 작은 경첩도 가장 싼 경첩이 40만 원 정도 한대요. 40에서 50만 원인데 이 전체적인 드레스룸을 꾸미려면은 몇 개가 필요할까요? 그리고 그게 키친까지 된다면, 거실까지 한다면, 그러니까 이 가격이 사실은 상상 불가한 수준인 거죠. 제가 막 이렇게 비싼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이퍼 엔드잖아요. 이 가구가 너무너무 이렇게 눈으로 봐도 영상이 안 담길 거야 아마. 좋잖아요. 이거를 먼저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모든 조명이나 천장 모양 같은 것을 구현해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온 곳이요, 포시즌스 호텔 지하에 살론의 기간 동안 운영하고 있는 쇼룸이에요. 포시즌스가 밀라노에서도 가장 비싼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 있는 분들, 경제력이 있는 분들이 묵을 수밖에 없고, 이분들한테 마스케로니 옷과 디자인 그리고 이 드레스룸을 한번 체험해 보셔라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서랍을 가죽을 자른 게 아니라 이렇게 큰 가죽을 썼어요. 가방 만들 때도요, 가죽을 여러 번 자르지 않고 한 판에 돌릴수록 가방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죠. 이렇게 적지 않은 넓은 사이즈의 서랍 안에도 한 장짜리 가죽을 넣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신발도 생산을 하는데 너무 예쁜데요? 신발장인가 봐요. 겉보기도 중요하지만 이게 눈에 띄더라고요. 이 작은 네모난 거. 여기 목재에다가 이제 아로마 같은 걸 뿌리면 이게 은은하게 번지거든요. 그거를 옆에다 다 놨는데 너무 놀라운 게 요런 작은 것, 가죽, 요 틀까지 다 메이플 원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보여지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화면으로는 안 느껴지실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이렇게 굴려져 있어요. 있는 듯 없는 듯한 굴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손이 많이 갔을까. 그리고 마스케로니를 상징하는 말 모양에서 따서 모든 곳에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물론 이거 역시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요. 저라면 당연히 스트라이프를 넣을 것 같아요. 이건 마스케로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laughs> 간접 조명 있잖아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패브릭을 조명했었어요. 그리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옷걸이 보이시죠? 정말 놀랍다고 생각되는 게 이 옷걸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옷걸이였다면 흔들리면서 조금 해질 수 있겠죠. 아주 이만큼 해질 수 있겠죠. 근데 걸고 고정을 했기 때문에 흔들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른 그런 것을 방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보니까 캐시미어나 실크 이런 부드러운 소재를 굉장히 많이 쓴 옷이기 때문에 우리 마스케로니 옷을 담을 그 공간까지 우리가 다 기획하겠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와, 나 너무 놀라운데 지금? 바지걸이. 야, 나 깜짝 놀. 바지건은 이 부분, 테두리는 원목인데 이 부분은 가죽입니다. 바지걸으면 이게 주름이 살짝 잡히잖아요. 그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와, 조수빈 TV에서 정말 최초로 공개하는 하이엔드 가구 끝판왕 마스케로니였는데 이 공간도 이 살로네가 끝나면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유일하게 보시는 거예요. 조수빈 TV니까. 제가 쇼룸을 둘러보면서 아, 디테일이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는 게 이 서랍장인데요. 동그랗게 됐는데 이게 다 통 원목이거든요. 여기 안에도 <laughs> 가죽으로 돼 있는데 이 나무가 고무야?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딱딱 맞춰요? 그리고 제가 여기 아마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마 밀라노 오셔서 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위에 보면 조명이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구부러지는 공간 같은 것들에 한치의 오차가 없이 돌아가고, 에어컨 표시가 없죠. 에어컨 구멍이 없는데 시원하잖아요. 네. 사실 고급 인테리어의 끝판왕을 보면은 천장에 자국이 안 나게 하는 거, 라인을 없애는 건데, 여기가 디퓨저 어디 있지? 아, 저기 여기서 보면은 저 위에 디퓨저가 있어요. 아, 여기가 정말 인테리어가 잘 됐구나 느끼는 게 이런 대목이었고, 그리고 이게 아까 우리 가구에서도 봤는데 황동 배색한 건데 이거를 전혀 한치의 오차도 없이, material이 다르잖아요. 우드랑 금속이잖아요. 근데 하나의 오차도 없이 이거 굴렸다는 게, 아, 여기 공간이 예사롭지 않구나. 모르면 그냥 비싼 옷 파는 가게지만 알면 하나하나 볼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는 벽에 엄청 멋있는 작품을 해놨네요.
그것도 가죽이에요?
이거는 황동, 말, 마스케로니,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주방이었어요? 버튼 하나 이렇게 쫙 올라가면서 나만의 주방이 공개되는데요. 사실 국내에서도 요즘에 이렇게 감춰놓는 히든 주방이 선보인 적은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엄청난 그 material을 아낌없이 퍼부은 거, 그게 굉장히 눈에 띄네요. 파비오, 제가 여기 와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상상 그 이상이었는데요. 마스케로니의 철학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Ma noi cerchiamo sempre di cercare il massimo nella qualità, di andare sempre oltre. Noi pensiamo che la qualità sia un qualcosa dove insomma, è un livello oltre il quale non si può andare, quindi siamo sempre alla ricerca della perfezione sia nei materiali che nelle lavorazioni, per cercare di dare sempre il massimo ai nostri clienti. Ma diciamo che il nostro marchio è abbastanza recente, no? Ludovica Mascheroni è nato nel 2009, ma con una grande esperienza di 3 generazioni nel mondo dell'arredo.
여기 위치가 포시즌스 호텔 바로 앞이거든요. 이 위치를 쇼룸 위치로 선정하신 이유가 있어요?
Perché secondo noi il fatto di avere un prodotto così di alto livello era giusto presentarlo in un contesto di marchi importanti sia della moda che del design, del Made in Italy principalmente.
제 생각에는 마스케로니를 살 수 있는 분들이 밀란에서 포시즌스에 묵을 수 있는 분들밖에 없어서 선정하셨을 것 같은데요.
No, in realtà non è proprio così. Abbiamo scelto come location il Four Seasons perché è anche vicino a noi e comunque ci identifica forse un po' per la clientela discreta, forse che non vuole apparire. Noi abbiamo un po' un prodotto che è amato dalle persone che amano il lusso per se stessi e le persone che amano rifugiarsi in ambienti di lusso, ma non solo per il fatto che sia, come dire, un target di alto spendenti, ma di persone che amano la qualità.
마스케로니 수작업의 차별화된 차이, 다른 하이엔드 브랜드하고 어떤 게 있을까요?
Ma forse la nostra è una grande ricerca della perfezione della qualità senza seguire le mode o senza seguire un po' le tendenze. È un po' una visione unica nostra, probabilmente il fatto di non seguire gli altri, ma di seguire, cioè, sempre, come dire, la ricerca della perfezione della qualità, quindi andare alla ricerca di certi materiali che si possano come dire, unire in un certo modo e questo forse porta a questo risultato.
마스케로니가 세계적인 부호들이 고객인 것으로 유명한데 혹시 좀 인상 깊거나 공개할 수 있는 고객이 있을까요?
Ma sono tutti nomi riservati, la nostra clientela fa parte della nicchia internazionale dove firmiamo sempre dei patti di riservatezza dove non possiamo comunicare i nomi dei nostri clienti. Sono nomi molto importanti, un po' da diverse parti del mondo.
오케이. <laughs> 예, 그분들이 마스케로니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Amano le cose un po' diverse che non possono trovare dappertutto, è un po' un prodotto di nicchia che non si può trovare in ogni parte. C'è qualcosa di esclusivo, insomma. E poi comunque ogni prodotto viene ulteriormente personalizzato per i nostri clienti. Cioè la personalizzazione è sempre più, come dire, più forte, il dettaglio personale di ogni cliente.
지금 저희 뒤에 베니스인가요? 여기가? 왜 여기 베니스가?
Perché quest'anno ricorre un importante anniversario di Marco Polo, che è stato un po' il precursore che è andato a scoprire l'Asia, quindi noi siamo molto legati al discorso dell'Asia, come la Corea, come la Cina, come il Giappone.
Ma quanti anni fa Marco Polo?
700 anni fa.
700 anni.
Esatto. Quindi quest'anno è questo importante anniversario, abbiamo voluto dedicare un po' quest'anno i nostri nuovi prodotti, abbiamo dovuto dedicarli a Marco Polo, e quindi essendo lui veneziano abbiamo voluto riprodurre qua il ponte di Rialto e poi ogni prodotto è stato un po', come dire, pensato a qualcosa che potesse arrivare da Venezia. Abbiamo creato anche il percorso della Via della Seta nel nostro ingresso della nostra isola espositiva, anche perché utilizziamo molto la seta e il cashmere, che insomma c'è una sorta di connubio tra l'Asia e l'Italia per questo.
영상으로 이 마스케로니를 소개해 드릴 수 있다는 것도 사실 한국에서 지금 하이엔드 주거 공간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고 한국 시장이 커졌다는 의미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마스케로니를 <clears throat> 만나볼 수 있다면 어떤 브랜드로 기억되기를 바라실까요?
Rimane come, anche penso che in ogni paese del mondo ci sia, come dire, qualcuno che possa apprezzare il nostro tipo di prodotto. È chiaro che sono prodotti sicuramente Magari costosi, però è più un discorso di appassionarsi al nostro prodotto, alla nostra filosofia, per avere il desiderio forse di averlo, insomma.
네, 한국 최초, 거의 세계 최초로 보여드릴 하이퍼엔드 가구의 끝판왕 빈둥님들 어떠셨어요? 사실 보면서 나랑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어 라는 꿈을 꾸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해보면 저는 약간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단순히 비싼 재료를 막 때려 <laughs> 넣어서 화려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세계 최고의 성공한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하고 자신만의 묵묵한 세계를 이끌고 가는 그 브랜드의 힘에서 저도 좀 많은 걸 느꼈습니다. 요즘에 한국에도 100억, 200억짜리 하이엔드 빌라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마스케로니 같은 브랜드들을 경험해보는 거 한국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저도 이 마스케로니 정신처럼 구독자 수에 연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빈둥님들에게 세계 최고의 컨텐츠를 공급하는 그런 꿈을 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